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잘 지내시죠? 이제 반팔을 입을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이유는 해외 상품을 한국에 파는 것 중에 우리가 많이 하고 있는 명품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카페 회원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유럽에 가지 않아도 경매장과 아울렛 상품들을 쉽고 빠르게 소싱할 수 있는 발레노라는 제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고, 현재 많은 회원분들이 저희 발레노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현재 발레노 회원뿐만 아니라 발레노 회원이 아닌 분들도 야, 유럽 명품 어떻게 소싱하는 거야? 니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궁금하신 분도 계시고, 발레노 회원사분들도 아직 저희 유럽에 있는 파트너 대표님과 직원분들이 현지에서 어떻게 일을 하시고 있고 여러분께 명품을 싸고 빠르게 소싱해 드리려고 어떤 노력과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저희가 한번 생방송으로 라이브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한국과 영국의 발레노 지사를 생중계로 연결을 해서 영국에서는 현재 발레노를 어떻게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지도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발레노 회원과 또 발레노에 관심 있는 명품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많이 오셔서 이날 라이브로 영국과 한국의 명품 소싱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는 것들은 바로바로 우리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일명 발레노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제가 영국에 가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달래고, 그렇다고 계속 기다릴 수 없으니 어, 라이브로 준비하자. 예전 같은 경우는 막 몇백 명 모아놓고 해야 되는데 못하니 일단 관심 있고 우리 발레노 회원분들께 현재에 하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현재 앞으로 여러분들께 얼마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지에 대한 미래 전략까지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 테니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신청해서 라이브에 참석하시면 간만에 안소장도 실제 라이브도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일곱 시고요. 자세한 사전 신청은 아래 신청서를 통해서 정확하게 연락처와 이메일 주소를 남기시면 저희가 문자로, 문자로 일곱 시 전에 라이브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어, 저희가 줌이라는 걸로 할 예정인데 줌이, 줌을, 어, 피씨나, 어, 모바일로 깔아놓으시면 너무 좋겠고요. 링크 타고 열려야 되니까 줌을 미리 깔아놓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빨리빨리 빨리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사전 안내로 어떻게 줌 세팅하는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명품에 관심 있는 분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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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좋은 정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고 싶은 건 양아치들 들어오지 마시고 꼭 좋은 취지로 관심 있는 분과 우리 발레노 회원분들은 반드시 반드시 필수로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